청송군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관한 2021년 지자체 개최 국제경기대회 지원사업에 2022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이 선정돼 국비 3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에는 13개 시도에서 31개 대회가 신청했으며 서류 심사와 PT 발표를 거쳐 최종 22개 대회가 선정됐습니다. 특히 지난해 5월 2025년까지 재연장 개최가 확정돼 명실상부한 국제대회로 자리매김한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은 2011년부터 2020년까지 10년간 성공적으로 대회를 개최한 점과 올 초 지자체 개최 국제경기포럼에서 우수 사례로 선정돼 발표되는 등 자연경관과 연계한 종목 특화로 국제대회 상품화에 성공한 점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이번 공모사업 선정으로 군 재정 부담을 최소화하고 국제대회와 연계한 겨울철 대표적인 축제로 만들겠다며 또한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을 스포츠 관광 상품의 성공적인 모델로 개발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에 선정된 2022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은 2022년 1월 7일부터 1월 9일까지 3일간 개최될 예정이며 25개국 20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할 예정입니다.